아둔의 창의 감지기가 사원으로 이어지는 것 같은 진입로를 발견했습니다. 우리 함선들은 이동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로 이곳에 젤나가가 잠들어 있다. 그들을 깨우려면 먼저 이 진입로의 봉인을 풀 방법을 찾아야 한다. 대계승자여, 이 지하 사원에 대해 어떤 걸 알고 있나?
오직 신화와 전설뿐입니다. 이곳 울나르에서 운명의 선택을 받은 종족들이 승천을 시도하리니 그들의 존재 자체로 길이 열리리라. 이 천상석이 열쇠인 것 같습니다. 일단 길이 열릴 거라는 희망을 갖고 이 천상석들을 차지해야겠습니다.
신관이시여, 탈다림이 이곳에 있습니다. 그들이 천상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선 분명히 말씀하셨다. 사원이 열려선 안 된다고.
저들이 천상석을 장악하고 있는 사원의 비밀은 풀리지 않을 겁니다.
전사들이여, 적들을 공격해 천상석을 찾아라. 아몬에게 그렇게 쉽게 승리를 내줄 순 없다.
우주관문에서 이제 불사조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불사조는 기동력이 매우 뛰어나며 먼 거리에 있는 적을 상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몬의 병력을 물리친 다음 우리 전사들이 천상석 주위에 서 있으면 그 천상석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 천상석은 이제 우리 겁니다. 이 에너지 패턴으로 보건대 우리가 나머지 네 개를 차지하면 사원이 열릴 것 같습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루어질 것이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무신이 이루어질 것이다. 무신 시작. 순간이동 성공. 조가. 교신 시작. 순간이동 성공. 대기 중. 명령을 기다린다. 교신 시작. 알았다. 순간이동 성공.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적의 손에 넘어간 것 같습니다. 천상석을 서둘러 되찾아야 합니다.
정의의 이름, 명예를 위하여. 나 버라시. 알았다. 나는 우주를 누빈다. 교전 개시. 순간이동했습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루어질 것이다. 코라크, 오락 일라보리. 순간이동 성공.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 도움이 필요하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순간이동 성공.
알았다. 이루어질 것이다. 코라크, 오락 일라보리. 이루어질 것이다. 이루어질 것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차지했습니다. 진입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물러난 것 같습니다. 사원 안에는 거대한 점적만이 감지됩니다.
그렇다면 우린 성공했다. 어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곧 알게 되겠지.